안녕하세요. Ant_Magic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로 사무실에서 사용할 용도지만 가끔 출장 시에도 사용 가능한 고사양 노트북 제품으로 고객분께서 구입 요청하셨는데요. 게임도 가능할 정도로 사양은 높지만 가격은 저렴한 제품으로 요청하셨어요. 엘지, 애플, 삼성 브랜드 제품은 동일한 사양이라도 금액대가 높아서 MSI 브랜드 제품으로 추천드렸는데요. 게임도 가능한 고사양 노트북 사양은 Cpu i seven, 메모리 십육 기가, SSD 일 테라, RTX 사공오공, 윈도우 일레븐 제품이에요. 노트북, 전원 아답터, 마우스 등 구성품 확인하고요. 노트북을 보게 되면 뒤쪽에 HDMI 단자가 위치하고 있고요. 노트북 좌측에는 USB 포트와 전원 단자가 있어요. 노트북 우측에는 유에스비-A, 유에스비-C 단자, 이어폰, 랜 포트를 볼 수 있어요. 외관 및 이상 유무 점검 후 윈도우로 부팅하기 위해 액정 오픈합니다. 마우스패드 좌측에 나는 고사양 노트북 제품이라는 스티커가 붙어있네요. 윈도우 일레븐 설치된 제품으로 전원 켜면 윈도우로 정상적으로 부팅되는데요. 윈도우로 부팅 후 Cpu i seven, 메모리 십육 기가 사양 및 윈도우 일레븐 운영체제 확인합니다. 내장된 SSD 일 테라 제품 용량도 정상적으로 인식되네요. 하드웨어 드라이버 설치 여부 확인해봤는데요. 인텔 그래픽 드라이버 설치가 안 된 상태라 드라이버 설치 진행합니다. 요즘 출시되는 노트북 전원 아답터를 보게 되면 노트북과 같은 브랜드 제품이 아닌 다른 회사 제품을 볼 수 있는데요. 시쿠니사에 의뢰해서 OEM 방식으로 생산되는 것 같아요. 신품 컴퓨터나 노트북 출고 후 윈도우 업데이트로 인해 속도가 느려지거나 중간에 재부팅되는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출고 전 최신 상태로 윈도우 업데이트 진행합니다. 게임용 고사양 노트북은 외장 그래픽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고사양 게임이나 장시간 사용 시 발열 해소를 위해 노트북 바닥과 옆면으로 방열판과 통풍 구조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혹시라도 발열이 지속된다면 쿨링 받침대 사용을 추천드려요. 판매한 게임용 고사양 MSI 노트북 기본적인 설정 완료 후 제품 박스에 동봉합니다. 노트북 전달해드리면서 어떤 게임 하시냐고 여쭤보니 게임은 안하고 속도가 느린 게 답답하고 싫어서 고사양 제품으로 구입했다고 하시네요. 게임용 고사양 노트북 구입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고장 없이 사용 잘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